마블러스 디자이너의 QuickStart tutorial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편은 마블러스 디자이너의 Physical Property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Fabric을 선택한 후 아래로 스크롤을 내리면 Physical Property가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의 stretch는 fabric이 얼마나 늘어나는지를 나타냅니다. 실제 원단이 짜여진 것과 똑같이 weft는 가로 방향의 실을, warp는 세로 방향의 실을, shear는 대각선 방향을 의미합니다. 각자 다른 stretch 값이 적용된 fabric을 쓰리디 윈도우 상의 패턴에 각각 적용하여 차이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 디폴트 fabric의 stretch 값은 이십칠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맨 좌측은 비교를 위해 디폴트 fabric으로 두겠습니다. Weft 값 백, warp 값 영을 적용하니 아래로 천이 늘어납니다. Weft 값 영, warp 값 백을 적용하니 좌우로 늘어납니다. Weft와 warp 값이 백인 fabric을 적용하니 탄성이 줄어들어 빳빳한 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weft와 warp 값이 영인 fabric을 적용하니 탄성이 고무줄처럼 늘어났습니다. 다음은 shear 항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Shear 값은 천의 대각선의 방향의 신축에 관여하며 shear의 비율을 높이면 구김이 잘 가는 소재를 표현할 수 있고 낮추면 실크와 같이 신축성이 좋은 소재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제 shear 값을 직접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hear right 값을 올리자 오른쪽 대각선 방향으로 천이 당겨집니다. Left 값을 올리면 반대쪽 대각선 방향의 천도 당겨집니다. 이어서 stretch 항목들의 값들도 차례대로 올려보겠습니다. 디폴트 fabric에 비교하여 천의 탄력성이 줄고 물성이 아주 빳빳하게 변한 것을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bending 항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단의 굽힘, bending은 원단의 뻣뻣함에 관여합니다. 값이 높을수록 원단이 더 뻣뻣해지고 낮을수록 더 빨리 구부러집니다. 이제 fabric의 bending 값을 직접 조절해 보겠습니다. 원단의 성질 변화를 좀 더 분명하게 확인하기 위해 각 bending 수치에 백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Bending 수치를 백으로 설정하면 주름이 잡히던 원단이 빳빳하게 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수치를 다시 영으로 낮추면 빳빳했던 천이 다시 축 늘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buckling 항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uckling은 bending 항목과 함께 조절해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우선 bending에 관련된 항목들을 차례대로 오십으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뮬레이션을 하면 천이 늘어져 있던 원단이 뻣뻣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buckling ratio 항목의 수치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각각 팔십으로 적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뮬레이션을 하니 원단의 주름이 다시 좀 더 디테일해졌습니다. 이처럼 buckling ratio가 올라가면 천의 주름이 더 얇게 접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buckling stiffness 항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uckling ratio 구십 stiffness 십의 수치와 buckling ratio 구십 stiffness 팔십의 수치가 적용된 각각의 원단을 순차적으로 적용해 차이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Stiffness가 팔십인 원단을 적용하니 원단의 물성이 조금 더 빳빳해져 주름이 더 두꺼워졌습니다. 이번에는 weight 항목을 살펴보겠습니다. Weight는 원단의 무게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줍니다. 수치를 높이면 원단이 실제 무게감에 따라 아래로 더 많이 늘어지고 수치를 낮추면 원단이 가벼워져 늘어짐이 줄어듭니다. 마지막으로 internal damping 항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은 영을 적용했고 오른쪽은 백을 적용한 시뮬레이션입니다. 왼쪽은 스커트가 가볍고 찰싹거리는 느낌인 반면 오른쪽은 무겁고 둔탁거리며 좀 더 출렁거리는 느낌입니다.